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천재교과서 공통수학 대단원 스물두 문제 중에 두 번째 시간으로 어, 범위는 어, 두 번째 시간의 범위는 이제 <clears throat> 경우의 수 파트에서 순열 파트, 조합 파트, 그리고 행렬까지 세 부분에 대해서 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는 음, 여덟 개의 의자에 부부 세 쌍, 총 여섯 명과 청소년 두 명이 일렬로 앉을 때 부부끼리는 서로 이웃해야 된다. 자, 그럼 부부끼리 이웃하고 청소년까지 합하면 이웃하는 걸 하나, 한 명이라고 생각한다면 총 다섯 명을 일렬로 나열하고 부부끼리 앞뒤로 순서를 바꾸는 것끼리를 바꾸는 경우를 두 개, 두 개, 두 개를 곱하시면 전체 경우의 수가 나올 거고, 그래서 팔 곱하기 백이십을 한 결과는 구백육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일부터 이십까지 자연수 중에 서로 다른 세 개의 숫자를 택해, 택해서 합했을 때 홀수가 되는 경우는 전체가 다 홀수끼리, 세 개를 다 홀수끼리 더하는 경우랑 홀수 하나 짝수 두 개를 더하는 경우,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. 나머지는 다 짝수가 나오는 경우고, 그래서 홀수만 세 개를 뽑는 경우는 열 개 중에 세 개를 뽑으면 될 것이고, 구, 팔, 삼, 둘, 그래서 백이십이 나올 것이고, 자, 홀수에서 하나, 열 개 중에 하나, 그리고 짝수 열 개 중에 두 개를 뽑는다고 한다면, 그러면 십 곱하기 십구, 이, 그래서 사백오십까지, 그래서 합해서 총 오백칠십까지가 정답이 경우의 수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행렬의 첫 번째 문제로서 이 행렬이 몇 곱하기 몇 행렬이냐? 어, 이 곱하기 사 행렬이 된다. 그래서 엠엔의 값이 구해졌고, 두 번째 이 곱하기 이 행렬의 행렬 A의 성분을 아이제이라고 표현했을 때, 그래서 일일부터 일, 이, 이, 일, 이, 이까지 대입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일은 일 넣고 일 넣으시니까 마이너, K, K 마이너스 일, 에이 일이는 이 케이 마이너스 일, 케이 이일은 K 플러스 일, 그리고 케이 이, 아, 에이 이이는 이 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모든 성분의 합이 이 네 개를 모두 더한 값이 육 케이가 될 것이고 그게 십이다. 따라서 K 값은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행렬에 대하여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x를 구하여라. 자, 그래서 그냥 마, 마치 그냥 방정식처럼 다루어도 되고, 이항해서 육 에이 플러스 삼 비가 되고 양변을 이로 약분하시면은 이 계산 결과를 이제 x로 계산하시면 되겠고, 어, a에다가 세 배를 하고 육, 십오 더하기 b의 이분의 삼을 곱하게 되면은 삼, 구, 영, 마이너스 육. 그래서 최종적인 결과는 십이, 육, 육, 구가 되겠습니다. x는. 자, 그 다음에 두 행렬 에이비에 대하, 에이비씨 두 행렬이 있고 이거에 대하여 C를 실수 엑스, 와이를 이용하여 어, 이렇게 표현하겠다. 그래서 A에 X를 곱한 값 더하기 B에 Y를 곱한 거, 그걸 더하시면 X, 이엑스, 이와이, X, X 더하기 이와이 이것이 이, 육, 사, 이랑 같다 라고 돼 있으니까 X는 이가 되고 X에다가 이를 넣어서 계산을 하면 이 더하기 이와이가 사, 따라서 y는 일이 나오게 될 것이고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정답은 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행렬을 어, 곱하는 거 일, 이, X, 그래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어, 곱하게 되면 일과 x를 곱한 거 더하기 이와 삼을 곱한 거를 더합니다. 그리고 일과 이를 곱한 거 더하기 이와 y를 어, 곱한 거를 더합니다. 밑에 줄도 삼, 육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계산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육 더하기 육와이, 이게 영 행렬이 되어야 되므로 모든 성분이 다 영이 돼야 됩니다. 따라서 x는 마 육이고 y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행렬 A에 대하여 <clears throat> 거듭 제곱을 했을 때, 즉 여러 번 반복해서 곱했을 때 단위 행렬이 나오는 경우, 단위 행렬이라고 하는 건 어, 이렇게 생긴 거를 얘기하는 것이고, 자, 그러면 A를 두 번 곱하게 되면 예, 두 번 곱하게 되면 마 일, 영, 영, 마 일, A를 세 번 곱하게 된다고 하면, 자, A 두 번 곱한 거에다가 A를 한 번 더 곱하시면 되고, 그래서 영, 마 일 곱하면 일, 영. 자, A 사승은 세 번 곱한 거에다가 A를 한 번 더 곱하시면 되겠고, 그래서 이렇게 곱하시면 일, 영, 이렇게 곱하게 되면은 영, 마지막으로 일. 아, 그래서 이가 나오게 되겠습니다. 단위 행렬이. 따라서 어, 자연수 n의 최소값은 사가 나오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자, 음, 표 일은 어, 판매하고 있는 가와 나의 두 종류의 샌드위치의 판매 가격과 생산 비용에 대한 얘기가 써져 있고, 판매량을 어, 비용을 천 원, 단위가 천 원인. 그리고 표 이는 일월, 이월에 어, 가와 나의 샌드위치 판매량을 나타낸 것입니다. 그래서 표 일, 이를 행렬 A, B로 나타낼 때, 즉 뭐 행렬이라고 해봐야 뭐 가로만 쳐주시면 됩니다. 숫자만 안쪽에 써주시고 육백, 구백, 천, 팔백 이렇게 이게 A고 얘를 B 행렬이라고 나타낼 때 행렬의 곱을 A 곱하기 B를 C라고 하자라고 했습니다. C라고 하자. 자, 그럼 곱하게 된다고 한다면 요런 이렇게 두 개를 곱하게 되는 건데 처음에, 자, 그러면 판매 가격이 나오게 되겠죠. 처음에. 그리고 밑에 줄에는 생산 비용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. 윗줄에는 어, 판매 가격, 밑에 줄에는 생산 비용. 자, 그래서 씨 십일, C, 아, 씨 십일과 씨 십이는 뭘 뜻하는 거냐? 씨 십일, 씨 십이 요 두 개는 총 판매 가격을 얘기하는 것이고, 밑에 줄은 씨 이십일과 씨 이십이는 총 생산 비용을 얘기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총 순수익은 윗줄에서 아랫줄을 합한 거를 서로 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일 번에서 이 번을 빼게 되면 가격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A 곱하기 B를 먼저 계산을 해보고, A 곱하기 B를 계산하시면 되면 천이백, 만이천, 아, 천이백, 천이백 더하기 오천, 그리고 천팔백, 더하기 오, 팔에 사십사천. 그 다음에 밑에 줄에는 비용 육백 더하기 삼천, 그리고 구백 더하기 이천사백. 그래서 첫 번째 문제의 정답은 이 첫째 줄을, 첫 행을 다 더하게 되신다면 만 이천 원. 그리고 두 번째 줄을 다 더한 게 비용, 그게 육천구백 원. 그래서 이 둘을 뺀 값, 총 이익, 순수익은 오천백 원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행렬에 대하여 어, A 곱하기 B와 B 곱하기 A가 같게 되도록 하는 A 값을 계산하라는 내용이고, 자, 첫 번째 A 곱하기 B를 계산하게 되면 십팔 빼기 일, 구 에이 플러스 일, 사 더하기 삼, 이 에이 빼기 삼이 될 것이고, 비에이를 계산하게 되면 십팔 더하기 이 에이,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 에이, 구 빼기 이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삼. 자, 그래서 뭐 계산이 가장 간단해 보이는 거를 어, 선택해서 이게 두 개가 같다고 하면은 이 에이 빼기 삼이 마사, 따라서 이 에이는 마일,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다른 곳에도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넣어서 실제로 이 두 개가 같은지 한번 최종적으로 검토하시면은, 어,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마지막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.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이가 되고 두 근의 곱은 마사가 되겠고, 이때 아, A의 제곱에 성분의 합을 계산하여라. 그래서 A를 두 번 곱하게 됩니다. 곱하게 되면 알파 제곱 일, 알파 더하기 베타, 그리고 알파 더하기 베타 일 플러스 베타 제곱, 이걸 다 더하게 된다면은 알파 제곱, 베타 제곱, 그리고 이, 그리고 두 배의 알파 더하기 베타. 자, 이렇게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요게 곱셈 공식 변형을 통해서 이거 제곱 빼기 이 알파 베타 이. 자, 그래서 합과 곱자리에 숫자를 집어넣으시면 사, 팔, 이, 사, 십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천재교과서 대단원을 살펴봤고, 어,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